전화 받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음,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TCC스틸.
TCC 스틸이고요.
네. 팔 퍼센트.
네, 팔 퍼센트고 비중 매수가는요?
오만 사천, 오만 사천백 원.
오만 사천백 원이요.
네네.
음, 어, 일단 TCC 스틸과 같은 이런 기업들은 추가 매수를 하기에는 좋지 않아요. 왜냐하면 주가가 이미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죠? 제가 아까 시황 설명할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렇게 급등 나온 종목들이 지금 이제 공매도 금지가 되고 이런 상황에 수혜주가 되는 것이 아니라 바닥에 있는 종목들이 공매도 금지의 수혜주가 됩니다.
네.
그러면은 어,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추가 매수하거나 신규 매수하는 게 낫겠습니까? 올라갈 가능성이 없는 종목을 추가 매수하거나 신규 매수하는 게 낫겠습니까? 당연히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사는 게 낫겠죠.
올라갈 수,
그죠?
네.
그러니까 TCC 스틸은요, 오히려 올라갈 자리가 아니라 내려갈 자리인 거예요. 왜냐하면 주가는 올라가면 내려가요. 내려가면 올라가요. 그러니까 내려가면 올라가니까 내려와 있는 걸 사야 되는 거고 올라간 거를 샀으니까 당연히 내려갈 자리에서 물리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걸 살 때 우리가 볼 때는 TCC 스틸이 이렇게 가격이 이렇게 비쌈에도 불구하고 시청자님이 매수하셨을 때 좋다고 하니까 샀을 겁니다. 거기다가 내가 뭐 재무제표를 잘 못 본다고 하더라도 뭐 실적이나 영업이익도 아니 십억 벌던 회사가 사백사십억을 버는데 안 좋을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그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돈도 잘 벌고 좋다고 하고 철강 관련주 괜찮다고 이야기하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비싸게 사는 겁니다. 결국은 이렇게 사지 말라고 하는 거죠. 왜? 어, 사면 물리니까. 그럼 어떤 걸 사면 안 되는 겁니까? 차트가 이렇게 비싸진 거를 사지 말라는 거예요. 이렇게 우상향했던 거. 그리고 두 번째, 남들이 좋다고 하는 건 무조건 비싸요. 음, 그러니까 세상이 좋다고 하는 건 무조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아,
우리는 주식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게 목적이지 비싸게 사고 싶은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애초에 잘못 산 매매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어, 일단 그 자리에서 내가 제가 추가 매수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매수가가 얼마든 간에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어, 차트 모양 상태가 이게 사만 구천 원짜리, 사만 팔천 원짜리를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서 올라갈까 말까 올라갈까 말까 지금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는, 여기서 만약에 지지가 된다면은 한 번 더 반등이 나오면서 본전 또는 육만 원대 탈출할 수 있는데 만약에 이게 무너진다면요, 거기서부터는 조금 이제 안 좋은 현상이 나타나게 돼요.
네.
왜냐하면 요 앞에가 지금 뭔가 발판이 있는 줄 알았는데 발판이 없다라는 것은 밑으로 추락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추가로 더 쭉 밀릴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이걸 들고 있는 게 유리할까요? 저건 무너질 때는 조금 피하는 게 나을까요?
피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억울하더라도 사만 팔천 원짜리가 무너지면은 사실 비중을 줄이시거나 손절하는 자리입니다, 이게. 그래서 제가 방송에서 티비 상담을 할 때 계속 강조하는 게 저점 깨지면 손절하세요라는 말을요, 진짜 사람들이, 시청자분들이 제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이 귀가 아플 정도로 들었어요.
저점 깨지면 손절하세요라는 자가 이런 자리예요.
지금,
저점을 만들고 있는 자리. 그래서 지금 사만 팔천 원이 무너지게 되면은 사실 손절하는 것이 좋다라고 보면 되고요. 손절해야 되는 종목을 추가 매수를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어요? 그래서 지금은 쌍봉 이렇게 그리고 약간 밑으로 밀리려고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올라오면은 뭐 본전을 팔든지 뭐 또는 육만 원까지 가는 거 보고 팔아도 상관없어요.
네, 오늘,
올라올 때는 걱정할 게 없어요. 근데 지금 내려갈 때가 문제입니다. 그래서 사만 팔천 원이 무너지게 되면은 저는 손절하라라는 의견을 드리고 무너지지 않고 반등이 나오면 본전 탈출하시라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오늘 하려고 그랬는데.
<clears throat> 뭐라고요?
오늘 그냥 팔아봤으면 싶었는데.
음, 네, 그러니까 올라오면 팔면 되잖아요. 그죠? 올라오면 팔면 되는데 내려가면은 정, 정리하라.
오늘, 오늘. 네.
그리고 오늘 팔 거다라는 생각은 좋지 않습니다. 사만 팔천 원이 지지가 된다면 다시 올라오기 때문에 지지가 되는지 안 되는지 보고 판단하는 게 좋아요. 지금요 사만 구천이백오십 원인데 천 원 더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사만 팔천 원 무너지면 손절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려볼게요.